오늘 이천이십삼 년 부활주일 우리 말씀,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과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주님이 죽음에서 다시 사신 부활주일입니다. 꽃이 봄을 기다리듯이, 별이 아침을 기다리듯이, 노란 옥수수가 여름을 기다리듯이, 나사로가 감미롭고 깊은 꿈속에서 그를 깨울 예수님의 목소리를 기다리듯이, 성스러운 예수님의 죽음이 부활을 기다리고 있다가 이날 아침 이른 새벽에 굳게 막혀있던 돌문이 옮겨지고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인도의 교회에서는 아침 이른 새벽에 공동묘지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크게 웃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은 죄와 죽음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나타내시기 내기 때문에 죽음을 가져온 사단에 대한 웃음인 것입니다. 십자가가 죄와 죄의 결과인 죽음에 대한 완전 대속이라면 부활은 그것에 대한 완전 승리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수천 년 동안 인류를 괴롭히던 사탄이 갈보리산 골고다 언덕 위 십자가에서 패배했고, 부활 사건은 죽음과 사탄이 완전히 백기를 들고 항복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오십팔 절 말씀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진실로 오늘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죄와 죽음과 사망의 권세인 사탄을 향해서 이 아침에 한번 크게 한번 웃읍시다. 하하하! 더 크게 하하하! 어느 신학자는 말하기를 십자가는 인류 최대의 모순이다. 그러나 부활은 그 모순을 완전히 극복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신이신 예수께서 아무 힘도 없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하늘도 캄캄해지고 인류 구원의 소망이 끊어진 것 같고 그를 반대하고 죽인 자들이 승리한 것 같았으나 그가 부활하심으로 이 모순은 극복되었고 사망의 권세에 대하여 영원한 승리를 가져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의 구원을 완성했고 주님의 죽음에서의 부활은 우리의 영생의 소망을 확정하셨습니다. 진실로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생활은 이 십자가와 부활에서 시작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죄와 사망에 대하여 죽고 부활을 통해서 내가 의와 생명에 대해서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출발점이 이 십자가와 부활이요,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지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내세관은 십자가의 완성인 부활신앙 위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신앙은 그리스도인 각자가 자기 개인의 신앙적인 결단에서 고백하는 실전적이요 체험적인 진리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부활이 이천 년 전에 그냥 역사책에 기록되고 성경에 기록된 그런 역사가 아니라 내 부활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련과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혹 갑갑한 무덤과 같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새벽을 깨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 딸들도 왔어요. 우리 이현희 선교사님, 우리 딸들이 두 딸들이 아이들 손자 네 명하고 같이 왔거든요. 이번에 부산에 지금 있어요. 근데 갔다가 저희는 먼저 올라왔는데 이 터널을 지나갈 때 시내 안에도 조그마한 터널이 있잖아요. 터널이 지나갈 때 한국말 가르친다고 어, 처음에는 cave라 그러고 동굴, 그런데 사실은 동굴은 아니죠. 예, 터널. 그러니까 그걸 한국말로 가르치려니까 동굴 그랬어요. 그 안에 있다 그랬더니 애가 한 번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이튼이가 두 살 된 이튼이가 그 안을 들어가기만 하면 안에 안에 그리고 나오면 나왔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무덤 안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고난 안에 그냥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가 고난에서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고난이 끝나지 않고 아직까지 고통과 환난과 핍박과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연단과 시련 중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동굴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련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시련 가운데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게 하시려고 그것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새벽을 깨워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동이 트기 전에, 아직은 날이 밝기 전 미명에 일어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둠이 아직 가시지 않았고 해가 떠오르지 않았는데 부활이 곧 그 어두움을 깨뜨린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차를 타고 새벽 세 시에 부산에서 출발을, 아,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글 올리고 묵상하고 네 시에 출발을 했더니 아직 동이 트지 않는데 그냥 너무너무 잘 오더라고. 어, 네 시간 반 만에 여기 왔어요. 어, 부산에서 사백이십 킬로미터를 예, 그렇게 왔는데 어두울 때 출발했어요. 그런데 금방 날이 밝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가? 아, 주님이 모든 사람이 잠잘 때 할 때 신앙의 잠이나, 에? 그것만 아니라 진짜 잠잘 때 오실 수가 있겠구나. 새벽에 주님이 재림하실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해가 아직 떠오르지 않았는데 부활이 그 어두움을 깨뜨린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early in the morning 그랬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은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운 때에 early, early while it was still dark이라 그랬어요. 아직 어두울 때. 그리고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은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미명에 after the Sabbath at dawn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다운이 아니고 dawn입니다. 할렐루야. 다운은 우리가 처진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운은 우리가 그냥 실망하고 낙망하고 있을 때 주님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 dawn이에요. 새벽을 깨뜨린 것입니다. 그 위키피디아 Free Encyclopedia 사전에 보면요, 인터넷 사전에 설명을 보니까 이 dawn은 D A W N 하루의 가장 첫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하루를 아홉 부분으로 나눌 때 가장 처음이 이 dawn, 곧 새벽이고, 그 다음은 twilight, 여명이라고 하고, 그 다음이 sunrise, 일출, 그 다음에 morning, noon, afternoon, 그 다음에 evening, sunset, night, 그 다음에 midnight, 이렇게 아홉 가지로 나눕니다. 새벽, 미명, 일출, 아침, 정오, 오후, 저녁, 일몰, 밤, 자정으로 부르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이 하루의 시작인 dawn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아직까지 해가 뜨지 않았고 어떻게 생각하면 칠흑 같은 어둠이지만은 이제 여명이 다가오는 그 새벽에 주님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dawn은 새벽은 twilight라고 하는 이, 어, 그 여명의 시작이고 sunrise 일출 전을 의미합니다. Sunrise 일출은 해가 눈에 보이기 시작한 것을 이야기해요. Twilight는 해가 아직 보이지 않으나 그 빛이 반사되어서 어둠이 서서히 이제 물러가고 빛이 희끄미하게 비춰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dawn은 여명의 첫 시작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직 해가 지평선에 올라오지 않았으나 이미 새날이 되기 시작한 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혹 마음이 다운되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에 아직까지 어두움이 짓누르고 있고 밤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이 될지라도 오늘 이 dawn의 새벽에 부활하신 주님, 이 부활절을 기점으로 새벽을 깨우시기를 바랍니다. 부활과 새 생명과 기쁨과 소망의 새날이 밝아오고 있다고 믿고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을 아직도 억압하고 힘들게 하는 악한 세력에 대한 승리의 선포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각자가 믿고 결단하고 고백할 부활의 신앙에 달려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침체가 아니라 새날을 말하는 dawn입니다. 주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셨습니다. 새벽과 일출의 중간에 여명이나 일출, 곧 sunrise의 시점은 해를 바라보는 위치와 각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적도 부근에는 몇 분 만에 새벽에서 아침이 되는 해를 볼 수 있지만은 북극 지방은 여러 시간이 걸립니다. 해가 보려고 하면 어, 이쪽에는 벌써 해가 떠가지고 중천에 뜨고 어, 정오가 되었는데 거기는 해가 뜨는 거예요. 우리가 산이나 높은 곳에 올라가면 떠오르는 해를 평지나 골짜기에 있는 사람들보다 빨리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산 아래에 위치해 있는 사람은, 계곡에 있는 사람은 그 산에 가리워진 높이만큼이나 시간이 지나간 다음에야 해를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의로운 태양이십니다. 이 주님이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해를 빨리 보려고 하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세요. 거룩한 곳으로 가세요. 주님께로 나아가면 상황은 칠흑 같은 자정이라고 할지라도 새벽이 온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새벽을 내가 깨우는 겁니다. 근심과 걱정이 태산같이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그 근심을 떨쳐버리면 바로 밝은 새벽과 빛난 아침을 맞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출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산으로 올라가듯이 인생의 골짜기에서 헤매고 고통당할 때 높은 산, 곧 거룩한 곳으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인 주님을 바라보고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노래하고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윗은 사울의 칼날을 피하여 안에, 동굴에 안에 있을 고난의 때에 내 영광아 깰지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My spirit awake. 내 영혼아 깰지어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이 영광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영으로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어요. 혼으로 예배하고 몸으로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상황은 칠흑 같은 어둠일지라도 영광이 임하면 이미 새벽이 된 것이고 이미 새날이 밝은 것이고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My glory rejoice. 성경에 보니까 My soul praise. 내 혼이, 내 영혼이 My glory rejoice 그랬어요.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래서 경배하는데 왜 힘쓰라고 그러고, 내 영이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하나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영 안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열방 중에서 주를 찬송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그를 높이셨어요. 우리 또한 그리할 때 어두운 밤은 물러가고 밝은 해가 떠오를 것입니다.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파리의 연인이라는 드라마 가운데 명대사가 유행이 되었습니다. 내 안에 나 있다? 주님이 내 안에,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 이거 잊지 말아요. 때로 힘들고 낙심될 때 능력의 주님이 내 안에 있다. 할렐루야. 사망의 권세가 나를 짓누를 때에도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내 안에 있다고 고백합시다.
네.
내가 바보냐? 왜 나를 사랑한다고 하지 못해? 내 사람이라고 왜 말을 못하냐고? 우리가 바보입니까? 내가 바보입니까? 여러분들이 바보입니까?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 명백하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주님의 승리가 내 승리에도 우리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어느 때까지 다운이 되어가지고 내 안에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이 있다?
주님이 내 편이다. 주님이 내 사랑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있겠느냐는 말이에요. 새벽을 깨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아무리 골짜기에 있는 것 같고 산더미 같은 근심과 걱정이 여러분 앞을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 근심과 고통의 산 위에 올라가서 주님을 사랑한다고, 주님을 경배한다고, 주님을 노래하고 찬송하면 어두운 밤은 물러가고 밝은 해가 이제 떠오를 것입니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쉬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 받기에 합당하세요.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아, 우리 사람은요, 저보고 나이 그 정도 됐으면 조금만 그냥 움직이지 마라. 상관없어요, 난. 내 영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는데, 여기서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춤을 출 줄 몰라도 내 마음이 기쁜데 하나님은 위대하시. 할렐루야. 여러분 다 이미 다 여러분 알잖아요. 글도 다 썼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기다리고 있을 때 파살이나 그 산에 올라가 삼십 분 동안 올라가면서 찬양을 하는데 중간에 다 내리고 나면 의심의 안개가 다 밑에 깔리고 근심의 구름이 막 어느 정도 구름은 막 밑에 다 깔리는 거야. 그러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마지막에는 막 해 뜨는 데부터 하니까 해가 막 떠올라오는데 그 햇빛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니까 말도 못하게 저 혼자서 혼자서 전 잘해요. 부흥회 혼자 잘해요. 하나 의의 태양이신 주님이 공중에 오, 아, 여러분 찬양은 우리 신앙 고백이 돼야 돼. 맨날 신앙 고백 어려운 재산을 더 뭐 그런 노래만 부르면 가는 데마다 재산이야. 한국에 가도 그래. 노래만 그러지 실질적으로 막 다운이 돼가지고 어, 다운이 아니라니까 도운이에요. 도운. 할렐루야. 새벽을 깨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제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사람들 새벽형 인간, 낮의 시간을 길게 하는 습관을 들인 사람입니다. 저희는 우리가 미국에도 계시고 제가 새벽에 글을 올리잖아요. 제일 먼저 보시는 김소연 집사님. 어, 저기 휴스턴에 있으니까 거기 낮이니까.
아, 그러고는 보면 저녁에 늦게 자는 사람들이 글을 보여. 두 시나 세 시도 돼도 그때까지 잠 안 잔 사람들. <laughs> 그래 또 올리고 나면 이제 일찍 자고 최동욱 목사님 네 시부터 이제 또 글을 보고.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막 돌아가는 거야. 그런데 저녁형, 새벽형 해보면요, 새벽형의 사람들이 발명가들이, 새벽형의 사람들이 기업가들이, 새벽형의 사람들이, 왜냐하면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이 캄캄한 어두운 열두 시, 여기 한 시, 두 시까지, 세 시까지가 깊은 잠이 들어야 돼요. 그래야 새벽 새날을 컨디션이 그렇게 조절이 됐는데 그냥 밤형 인간이 되면 힘들어요. 이십오 일 정도만 되면 습관을 바꿉니다. 바꿔, 바꿔서 주님이 새벽에 부활하셨어요. 할렐루야. 또 주님이 새벽에 또 오실지 어떻게 알아? 새벽 세 시에 하나님 깨우십니다. 순식간에 뭐라고 해요? 홀연히 변화되는 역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건강한 새나라의 어린이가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사울의 칼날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그 몸과 마음은 심히 고달프고 힘들었으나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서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비파와 수금은 하나님을 노래하고 곡조 있는 그런 어, 악기입니다. 우리의 찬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디 있을 때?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동굴에 있을 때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열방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랬어요. 주님이 부활하신 이런 새벽, 다윗은 예수님 이전에 이미 부활의 신앙을 고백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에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오늘 이 부활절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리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선포하심으로 어두운 밤은 물러가고 광명한 낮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의 부활 사건은 사망에 대한 승리입니다. 주님은 범죄하여 영원한 죽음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음으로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주님은 인간으로 죽으셨지만 하나님으로 사신 것입니다. 죽음을 넘어선 부활의 승리입니다. 요즘은 격투기가 유행이에요. 이번에 원 챔피언십 플라이급에서 우승한 이 우상훈 선수는 이백오십 전을 치른 태국 킥복싱 챔피언을 십팔 초 만에 한방 펀치 케이오로 이겼습니다.
플라이급은 경량급이에요. 그래서 케이오가 잘 안 나오는데 하루 전날 팬이 분석하여 조언하기를 상대방 선수가 펀치와 킥을 잘하니까 그것으로 맞붙지 말고 그라운드로 가라. 붙들고 늘어져 가지고 초크를 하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네가 승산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타격왕을 타격으로 맞붙어 승리했는데 몇 방 이렇게 때리는 것을 피했다가 한 방으로 끝내버렸어요. 한 달 전만 해도 실력은 있는데 알아주는 사람이 없고 큰 시합도 잡히지 않아서 그만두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은 자기가 잘하고 있는 그런 이기는 방법으로 하는 것이 보통인데 타격 잘하는 사람을 피하지 않고 타격으로 다운시켜서 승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유명해지자 찾아오는 후배들이 묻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물을 끓이다가 구십구 도까지 올라갔다면 불을 끄지 말고 계속 붙이라. 일 도만 더 올라가면 끓는다 라고 했습니다. 한 달 전에 그만뒀으면 지금 유명세를 타기 힘들고 평생 후회하는 삶을 살아, 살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영적 전쟁을, 기도를, 찬양을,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중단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이 인류에게 가져온 죽음을 대상 죽음으로 죽으심으로 사망의 권세에 대한 승리를 가져오셨기 때문에 그 승리를 여러분의 승리로 취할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러한 부활 승리의 삶을 사는 자들은 주님이 공중에 재림하시면 홀연히 부활체 곧 영화로운 몸을 입고 칠 년 공중혼인잔치에 참여했다가 주님과 함께 이 지상에 다시 내려와서 천년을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죽은 자들도 살아나서 주님과 함께 이 부활 승리의 결과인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자들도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한 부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신령한 몸으로 천년왕국에서 왕노릇하는 자들이고 또 하나는 육신의 몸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과 함께 천년왕국으로 들어가서 다스릴 자들은 주님 재림 후에 부활하는 성도들과 또 칠 년 대환란 전에 휴거되었던 성도들, 그리고 환란기간 중에 구원을 받고 순교를 당한 십사만 사천의 성도들입니다. 환란기간 중에 하늘에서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준비되고 성도들은 예수님의 아내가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지상에 재림하게 됩니다. 자꾸만 이튼이 생각나네. 아내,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이 주님의 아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국말 몰라요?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이 주님의 아내, 신부.
그들의 몸은 변화된 신령한 몸으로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몸과 같을 것이다 생각됩니다. 예수님은 자유롭게 벽을 통과할 수도 있고 사람이 만질 수 있는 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히 상상할 수는 없지만 변화된 신령한 몸으로 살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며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리고 육신의 몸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갈 자들이 있습니다. 아마겟돈 전쟁으로 인류가 거의 전멸하지만 그 와중에서 살아남은 삼분의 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감람산 한가운데가 갈라져서 동서로 옮기우고 큰 골짜기가 생긴다고 되어 있는데 그 천년 방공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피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는 그 환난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날을 감하지 않으시면 육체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살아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택하신 자를 위해서 즉 이스라엘 백성 삼분의 일을 약 삼십 일을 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의 이 천이백구십 일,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 삼 년 반, 그것이 신약의 계시록에서는 천이백육십 일로 계시록 십이 장 육 절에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 일이 줄어든 거예요. 환란이 더 연장되면 살아남을 자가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날을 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열두 지파 중에 입맞는 십사만 사천 명 외에 칠 년 환란 끝에까지 육신이 살아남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데 그 사람들이 육신으로 살아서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방인 중에서도 스가랴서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열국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숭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하는 말씀대로 살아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죽음을 당하는 와중에 극히 일부가 기적적으로 살아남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도 역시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이 사람들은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아이를 출산합니다. 그때는 백 세에 죽는 사람이 어린 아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 절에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유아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 없을 것이라. 곧 백 세에 죽는 자가 아이겠고 백 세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것이라 해서 그들은 육체를 가지고 살아남았기 때문에 아이를 낳고 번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 세에 죽는 자가 아이라고 했으니까 그 옛날 노아 홍수 전처럼 수명이 길어질지도 모릅니다.
구원받지 못하고 천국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자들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그들은 일찍 죽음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사탄이 다 없어졌기 때문에 마음은 전부 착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영혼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건 성경에 자세히 나오지 않아요. 다만 천년왕국 기간에도 하나님을 섬기거나 섬기지 않을 자유는 있어서 초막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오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것이라고 스가랴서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천년기간 동안에 출산도 하게 되므로 사람들이 굉장히 번성하게 됩니다. 어떤 모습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가시겠습니까? 부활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리다가 홀연히 변화된 부활체의 모습으로 주님을 맞아 그 부활의 몸, 영화로운 몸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다스리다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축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하십니다. 마귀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왔지만은 주님은 양에게 생명과 풍성함을 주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고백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할렐루야. 이와 같이 새벽을 깨우기 위해서 내 영, 내 영광이 깨어 승리를 선포하고 주를 노래하고 찬송하는 부활의 신앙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란한 새벽이 오는 것입니다. Thank you, Lord.